투쟁하시는 우리 공화당의 조원진 대표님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육이오 전쟁 칠십일 년 되는 날입니다. 칠십일 년 전 김일성 괴뢰 정권은 한반도를 공산적화시키기 위해서 스탈린과 모의하여 대한민국의 육이오 새벽에 남침을 강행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침략전쟁입니다. 같은 민족에게 총뿌리를 겨눈 것은 민족보다는 그들의 공산화가 우선이라는 그런 공산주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남침을 감행한 겁니다. 요즘 우리 민족끼리라고 얘기하는 주사파, 사회주의자들, 신북주의자들, 또 북한의 김정은, 이 도당들이 우리 민족을 주장합니다. 육이오 남침에서 보듯이 그들은 공산적화를 위한 우리 민족이라는 용어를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군과 유엔 십육 개국 유엔군이 참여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한 자유수호 전쟁이기도 합니다. 이 육이오 전쟁은 만약에 우리가 대한민국이 유엔군이 졌다면은 이 한반도는 김일성의 이념하에 사는 공산주의 국가가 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수백만이 피를 흘리고 일천만 이상 가족을 만든 김일성 괴뢰도당의 침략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도, 지금도 북한의 교조주의의 사상에 물들고 주체사상에 물들어 있는 이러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비롯한 토착사회주의자들, 토착 공산주의자들, 반미주의자들, 반체제, 반자유민주주의 체제, 반대한민국, 이러한 반민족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붉게 물들게 하고 있습니다. 육이오 남침 칠십일 년 오늘 육이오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입니다. 칠십일 년이 지난 대한민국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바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권력을 장악하고 촛불 쿠데타로 권력 찬탈한 정통성이 없는 소위 말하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반동 세력이 바로 문재인 정권입니다. 이 반동 세력이 불의를 내세워서 대한민국을 억압하고 탄압하고 있는 겁니다. 민주주의의 요체라는 삼권 분립을 무산시키고 국회 일당 독대로 사회주의 경제입법뿐만 아니라 노동입법 또 사회주의 법을 만들어내면서 대한민국을 서서히 자유민주주의 체제 국가가 아니라 사회주의 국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육이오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사는 우리는 대한민국 땅에서 다시는 주사파라는 그러한 허무맹랑한 주체, 김일성 주체 사상을 신봉하는 자들, 대한민국을 사회주의 연방제로 만들겠다는 공상에 젖어있는 자들, 이 사회주의 연방제 사회주의자들과 야합해서 권력 유지를 하고자 하는 국민의힘, 그들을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끝나지 않은 육이오 전쟁은 반드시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승리하는 전쟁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칠십일 년 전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공산주의 체제, 대륙 세력이 해양 세력을 먹어버리려는 이러한 음모에서 우리는 당당하게 승리를 거둔 겁니다. 육이오 전쟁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대한민국의 승리의 전쟁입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 우리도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고 다시는 붉은 세력들이 국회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해야 될 책무가 우리 이천이십일 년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권력을 가지고 국민을 탄압하고 국민을 억압하고 민주주의를 말살하면은 이 불의의 세력에 당당하게 저항을 해야 합니다. 그 저항의 선봉에 우리 공화당이 앞장서 있습니다. 추후에 흔들림도 없이 당당하게 오로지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만을 위해서 우리는 당당하게 싸울 겁니다. 육이오 칠십일 년 맞는 오늘 흥남 철수작전의 성공비가 있는 이 거제도에 왔습니다. 흥남 철수를 통해서 수십만의 우리 국민을 살리고 또 수십만의 군인이 목숨을 살렸습니다. 우리는 잊혀져 버리고 있는 또 저 좌파들이 묻고자 하는 승리의 육이오 전쟁을 다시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념전쟁, 세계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해서 비로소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육이오의 영웅들께 우리는 후, 후대로서 도리를 다해야 합니다. 육이오를 절대 잊지 맙시다. 어찌 우리 저 붉은 세력 조국의 원수들을 잊을 수가 있습니까? 조국의 원수들이 대한민국에서 물러나는 그날까지 우리는 끝까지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